네, 오늘은 여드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문의가 많아서 특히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지금 트러블이 되게 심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솔루션을 드리면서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카카오 친구를 좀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카오 친구 얼굴에 지금 여드름이 엄청 났어요. 여기 보면은 이마에도 나고 볼에도 나고 턱에도 나고. 근데 이렇게 여드름은 어디서 났는지, 처음 시작이 어디인지, 그리고 whitehead인지 블랙헤드인지 화농성인지를 또 체크를 해봐야 돼요. 내가 whitehead가 많다 그러면 순환이 잘 안 되는데 피지는 쌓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내가 블랙헤드가 많다 그거는 산화된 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모공에 삐집고 나와서 공기를 만나면서 그 구간이 까맣게 되는 게 블랙헤드. 블랙헤드 같은 경우는 이게 자꾸 짜내고 뽑아내서 자꾸 모공이 넓어지는 케이스거든요. whitehead는 어차피 잘 짜지지 않아서 정체돼 있는 거라면, 근데 이제 화농성, 이제 어 열이 나면서 붉게 되면서 노랗게 곱는 여드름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관리가 어렵고 흉터가 많이 생기고 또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점점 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여드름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래서 며칠 전에 상담하신 분은 다 가지고 계셨어요. 그럼 어디서부터 우리가 이거를 잡아야 되느냐? 일단 화농성 여드름을 깨끗하게 해주고, 그리고 나서 블랙헤드가 제거가 되고 마지막에 whitehead인 여드름이 좋아지는 건데, 이 전반적인 걸 포괄해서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수분 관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마에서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두피에서 내려오거나 사, 이렇게 호르몬에 관련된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어, 볼에서 시작한 경우는 대부분 위장, 어, 위장이 안 좋을 때 많이 그쪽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또 이렇게 턱에서 시작하신 분은 생식기 쪽에 안 좋으신 분들이 또 이렇게 반응을 해요. 왜냐면 얼굴은 오장육부의 거울이기 때문에. 그래서 트러블이 났을 때 관리를 잘하면 어, 금방 좋아지는데, 관리가 안 됐을 때는 점점 더, 어, 더 안 좋게 악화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게 여드름, 지루성 피부염, 트러블 피부예요. 그래서 이런 트러블 피부에 우리가 조금 특효약으로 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머드팩이에요. 머드팩. 여드름 피부에 가장 좋은 게 머드팩이고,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클린저. 이제 클렌저를 어떻게 쓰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수분 관리. 그럼 수분 관리를 어떻게 해주는 게 가장 좋으냐? 일단 첫 번째, 반신욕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유산균이라든지 여러 가지 멀티비타민이 들어있는 비타민을 통해서 안에 이 장기들을 좋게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여드름을 한번 케어를 해볼 건데, 일단은 이 머드팩을 일주일에 한 번씩 음, 꼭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어, 반신욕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반신욕 해주면 열이 더 나거든요. 거기에 머드팩을 같이 해주시고, 자기 전에 우리가 이제 풋크림이 있어요. 자기 전에 풋크림을 그 구간에다가 점 이렇게 여드름 있는 구간에 딱 점 찍듯이 면봉으로 콕콕콕 찍어놓고 주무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